객실 승무원 합격이 점점 어려워지고 있죠. 이제 튀는 외모, 예쁜 외모보다는 전략적인 준비가 더 핵심일 수 있습니다. 어, 정말 항공사 객실 승무원에 지원하는 지원자 수가 엄청나게 증가하고 있습니다. 여러 가지 직업에 대한 장점 때문인 것 같아요. 엠지세대들이나 여성분들이 이제 나를 보여줄 수 있는 직업을 선호하는 트렌드이기도 하고 스케줄이 단조롭지 않죠. 해외와 국내를 자유롭게 왕래할 수 있다는 점, 또 사람을 즉각적으로 대면하기 때문에 빠른 보람, 빠른 피드백을 받을 수 있다는 점에서 요즘 분들이 더 좋아할 수밖에 없는 그런 직업 특성이라고 생각이 들고요. 아무래도 경기가 불황이잖아요. 그래서 비교적 해고 위험도 낮고 오래 일할 수 있고 또 여성으로서 안정감을 느낄 수 있는 직업이라서 또 많이들 좋아하시는 것 같습니다. 두 번째로 생각했을 땐 그 어느 때보다 지금 현재 대한민국의 취업률이 너무 어렵기 때문입니다. 현재 취업을 포기한 청년만 오십만 명이 넘었다라고 하고요. 기업은 계속해서 고용 인원을 감소하고 있죠. 오히려 중고 신입을 좋아하는 추세로 변환하고 있기도 하고, 전공과 직무가 믹스 매치가 되는 친구들이 사회에서 내가 할 수 있는 게 없구나 이런 괴리감 때문에 자연스럽게 서비스직, 승무원으로 좀 눈길을 돌리는 사람들도 많은 것 같습니다. 어, 이런 복합적 이유 때문에 저희 학생들만 해도 단순히 승무원만 준비하는 친구들도 있지만 병행하면서 준비를 하시는 분들도 많고, 회사를 다니고 있으면서 전공을 살려서 일을 했는데 그게 맞지 않다 보니까 이직을 하려는 분들이 진짜 많습니다. 그런데 제가 생각했을 때 정말 가장 큰 이유, 승무원이라는 포지션이 일반 기업보다는 비교적 허들이 낮다, 진입장벽이 낮다라는 생각에 거의 무지성으로 진짜 많이들 지원을 하시거든요. 근데 이거는 전적으로 오해입니다. 어, 그냥 외모가 좀 되고 좀 예쁘고 그냥 면접 때도 그냥 적당히 잘 말하고 미소만 좀 지으면 되겠지, 이렇게 그냥 가볍게 지원했다가 준비하면 준비할수록 와, 이거 전문성이 필요한 거였네, 아, 이거 전략이 없으면은 면접은 고사하고 이제 나이가 한 살 한 살 먹어가니까 서류에서까지 탈락하는 일이 이제 거의 부지기수로 발생을 합니다. 그래서 이, 삼 년을 그냥 허당으로 날려버리는 일이 진짜 많거든요. 어, 평균적으로 승무원 준비 기간이 여러분 얼마나 걸린다고 생각하세요? 진짜 짧게는 삼 개월 정도 걸리지만 평균 일 년에서 일 년 반 정도는 걸린다라고 생각하시고 준비하셔야 되는데요. 이렇게 현실적인 허수들이 많아지면 많아질수록 내가 합격할 수 있는 율은 상대적으로 떨어지다 보니까 진짜 전략적으로 접근을 잘 하셔야 된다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그러면 어떻게 준비를 해야 되냐? 음, 저는 이제 디엔에이라는 표현을 많이 하는데 딱 봤을 때 어, 승무원답다 라는 느낌이 보여지면 참 좋겠어요. 제가 굉장히 좋아하는 지식인사이드라는 유튜브 채널에서 구글에서 면접위원, 그러니까 에이치알팀에서 근무하셨던 분이 나오셨는데 구글리즘 한 사람을 뽑는다라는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실제로 구글뿐만 아니라 일반 기업에서 culture fit이라고 해서 우리 회사와 결이 잘 맞을 것 같은 사람을 뽑으려고 하는 게 아예 면접의 채용 절차 중에 하나입니다.
객실 승무원도 동일하게 서비스인 혹은 안전 혹은 보안 혹은 팀워크, 따뜻함, 협동심 이런 여러 가지 태를 갖추고 있다라는 게 느껴지는 그런 핏한 사람을 뽑으려는 게 객실 승무원다운 디엔에이, 객실 승무원다운 모습이라고 저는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 필수 자격 조건 중에 하나가 어학이잖아요. 토익 그리고 회화 실력 같은 어학 실력이 검증되어 있는 점수는 반드시 필요하고요. 봉사활동도 굉장히 좋은 방법 중에 하나입니다. 그런 봉사활동을 통해서 쌓은 여러분들의 공감 능력, 따뜻함, 뭔가 정감 있는 분위기, 어른들을 공경하는 예우 있는 태도들, 그런 것들이 분명히 면접이든 영상에서든 풍겨져 나올 것이고요. 기내 안전 관련된 혹은 응급처치 관련된 혹은 체력 관련된 이런 자격증들을 따야겠다라는 플랜을 미리미리 미리 짜두셔서 취득하시면 역시나 좋은 변별력이 있는 지원자가 될 수 있습니다. 만약에 이제 갓 졸업했다 하시는 분들은 내세울 게 좀 없거든요. 혹은 졸업 예정자이신 분들도 있단 말이에요. 내가 어떤 활동을 뚜렷하게 한 게 없기 때문에 오히려 부담보다는 attitude에 더 집중하시면 됩니다. 특히 자소서라는 게 우리에겐 있잖아요. 기업에서는 자소서를 꼼꼼히 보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기업을 분석한 것, 애사심, 진정성을 담은 여러분들의 자소서가 중요하고요. 저는 졸업한 지 벌써 이, 삼 년이 됐고 직군도 경험도 아예 달라요 하시는 분들은 지금부터 차라리 어떤 다른 팀에, 그러니까 어떤 조직에, 그룹에 들어가셔서 업무 경험을 쌓으시고 조직 적합도를 쌓으시면서 중고신입처럼 준비하시는 게 차라리 좋은 전략일 수 있습니다. 제가 이제 아, 여러분들을 가르치고 멘토링을 하는 입장에서 진짜 여기에서 판가름이 난다 했던 건 거의 attitude 그리고 보이스와 스피치가 굉장히 중요하더라고요. 영상 면접을 이제 안 하는 항공사를 찾기가 힘들 정도로 영상에서 보여지는 여러분들의 표면적인 모습, 단 삼 분, 조금 더 빨리 말하면 거의 일 분 이내에 여러분들을 판단할 수 있는 건 사실 보여지는 것. 어, 너무나 유명한 그 메러비안의 법칙 아시겠지만 표정, 미소, 말투, 쓰는 단어라든지 시선 처리 이런 것들에서 굉장히 많이 이미지가 좌지우지가 됩니다. 저랑 꼭 수업을 하지 않으시더라도요. 조금 전문성이 있는 선생님들과 함께 공부를 해야겠다라고 하고 좀 적극적으로 찾아보시는 거를 많이 추천을 드리는 편이고요. 뭐 물론 운도 중요합니다. 물론 외모적인 거 중요해요. 객실 승무원은 특히 국내 항공사는 좀 더 중요하긴 하죠. 하지만 태도, attitude, 표현력, 그리고 객실 승무원의 직무가 어떤 건지를 명확하게 이해하고 있는 롤플레잉이나 상황 판단 능력, 기내에서 일어나는 여러 가지 그런 procedure들에 대해서 좀 기본적으로 알고 계셔야지만 면접 때 절대 당황하지 않고 attitude와 플러스로 여러분들의 직무까지 어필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저희 몬스터크루는 현재 십이 주 과정으로 공채 과정을 개설을 해서 수업을 하고 있는데요. 한 번 수업을 들어오시면 저와 삼 개월로 계속해서 진행을 합니다. 모든 수업에는 다 제가 들어가고요. 제가 들어가지 않더라도 저희 보이스 담당 혹은 면접 담당하시는 선생님들과 함께 거의 약간 친구처럼 라포를 형성하면서 따뜻한 유대감을 가지고 소수정의 인원으로 함께 수업을 진행을 하고 있어요. 특히 제가 가장 중요하게 생각하는 건 무지성 모의 면접을 계속하는 수업은 정말 좋아하지 않습니다. 음, 수학 공식도 모르는 상태로 응용 문제를 풀 수는 없는 것처럼 면접에 가서 면접자 의도를 파악하고 이런 기출문제가 있다라는 그 유형을 파악해야 되고 어떤 태도가 맞는 태도인지, 나에게 맞는 보이스가 어떤 건지, 나에게 맞는 이미지가 뭐고 퍼스널 브랜딩을 어떻게 해야 되는지가 준비가 된 상태에서 모의 면접을 준비해야지, 그냥 기출문제 읽고 준비하고 답하고 피드백하고 뭔가 수박 겉핥기식으로 수업을 하는 건 저는 정말 시간 낭비, 비싼 돈을 주고 스터디하는 것과 별반 다르지 않다라는 생각을 좀 합니다. 십이 주 커리큘럼은 제가 대면으로 훨씬 더 자세히 설명을 드리겠지만 저는 초반에 스피치와 보이스에 굉장히 집중해서 가르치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많은 분들이 자기에게 어울리는 보이스가 뭔지, 그리고 나의 스피치에서 부족하고 문제되는 부분이 뭔지를 정확하게 지금까지 코치해주는 사람이 없었다 보니까 그 나쁜 습관을 계속 끌고 가거든요. 정확하게 뭐 아투가 있던 탁성이 있던 성대 접촉률이 세던 세지 않던 이론적인 부분들부터 시작을 해서 기계적인 부분, 인토네이션이 너무 약하다, 혹은 발음이 조금 좋지 않다, 혹은 여러분들의 표정이나 이런 얼굴 근육 사용이 너무 부자연스럽다, 이런 것들을 정말 정밀하게 코치해 줄 수 있는 부분이 초반부의 작업이 필요하기 때문에 전 그 부분에 많은 힘을 쏟는 부분이고요. 이어서 점점 시간이 갈수록 유형별 답변, 엔씨에스 그리고 비이아이 면접에 기반한 승무원 디엔에이 핏한 사람으로 될 수 있도록 점점 점점 성장해 나가는 여러분들의 모습을 발견할 수 있습니다. 저는 보이스 과제, 영상 과제를 여러분들에게 내드리고 주마다 몇 회 이상 피드백을 해드리기 때문에 계속 발전하고 있구나라는 걸 피부로 느낄 수가 있는 게 저희 수업이다라고 자신을 할 수가 있습니다. 객실 승무원을 준비하시는 분들 꼭 저와 수업을 하지 않으셔도 돼요. 하지만 지금 경쟁률부터 해서 허수에서 찐수를 걸러내는 작업이 생각보다 정밀하고 어려워지고 있기 때문에 시작 준비부터 제대로 된 곳에서 하셨으면 좋겠다라는 말씀을 한번 다시 드려보겠고요. 다 마감이 됐습니다. 이제 구월반도 거의 절반은 마감이 된 상태라서 주말반과 평일반을 운영할 계획이니 궁금하신 분들은 디엠이나 저에게 또 따로 카카오톡으로 어, 안내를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제가 댓글에다가 다 남겨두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승무원 준비 정말 어렵고, 음, 어제도 제가 사실 다른 타 항공사, 어, 뭐, 어떤 항공사라고 밝히진 않겠습니다. 현직과 대화를 했는데요. 지금 객실 승무원 수가 너무 적은 대비 너무나도 비행시간이 많아서 거의 링게를 꽂아가면서 비행을 하고 계신다라고 하더라고요. 어, 앞으로 객실 승무원 채용은 많아질 거라고 보고 그만큼 더 많은 경쟁자가 몰릴 거라는 생각은 지금도 변함이 없습니다.
대신 상향 평준화가 되었고 너무나 많은 분들이 준비를 잘하고 계시기 때문에 그들과 변별력을 가지기 위해선 가장 나답게, 그리고 지금 내 상태에서 내가 어떤 걸 좀 준비해야 되는지 전략적으로 컨설팅을 받고 시작하시는 것을 다시 한번 추천드리도록 하겠습니다.